네, 안녕하세요. 이방사TV 집토끼.
여우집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여우집님, 우리 지금 어디 나와 있어요?
관고동 자이더파크 예, 앞에 나와 있습니다.
네.
백칠동 같은 경우는 다들 아시다시피 남동향 바라보는 라인, 그다음에 앞쪽에 그 설봉공원 바라보는 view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.
네. 아, 네.
네.
건물 옆에 꿈자람 센터라고 있는데 여기는 뭐 하는 곳이에요?
주적 시설은 실내 체육관이라고 하시더라고요. 예, 근데 안에 내부에 이제 디테일하게 어떤 이제 시설이 들어온지는 더 봐야 될 것 같아요.
아, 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 그럼 주변을 좀 한번 살펴볼까요?
지금 보시면 요 꿈자람 뒤편으로 이제 공원 자리가 있어요.
네.
물놀이라든지 잔디바닥 뭐 이렇게 피크닉 할 수 있는 이렇게 뭐 준비되어져 있다고 하더라고요.
네. 어. 아.
아직 이제 여기가 공사 지금 마무리 단계 정도 됐을 거예요. 입주 시기는 십일월 이십이일부터입니다.
아, 여기가 단지 옆 공원 입구인 것 같아요.
사전점검 때 가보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이제 조경이라든지 이런 게 워낙 잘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.
아.
근데 우측으로 바로 공원을 또 끼고 있어서 아이들이라든지 청소년들이 좀 즐길 수 있는 그런 문화센터가 옆에 있어서 참 그게 주거 환경을 좀 더 업그레이드 시킬 것 같아요.
음. 어, 근데 경사가 굉장히 가파른데요?
여기 아무래도 근데 솔직히 이 정도 경사는 운동 삼아 가볍게 다니기엔 좀 좋으실 것 같긴 해요.
<laughs> 어. 네, 꿈자람 센터 뒤쪽으로도 이렇게 큰 공원, 광장이 있고요.
내 집에 이렇게 산책로가 있고 이게 즐길거리가 있고 문화센터를 이용할 수 있다는 게 참 큰 메리트고 우리 집의 값어치도 좀 플러스 되는 요인이잖아요.
백육 동에서 이렇게 계단으로 바로 이렇게 공원으로 올 수 있는 그런, 예.
그러니까 연이어서 이제 단지에서 이걸 이용할 수 있게 그 길을 내주신 것 같아요.
어.
미끄럼틀도 너무 잘 돼 있다. 암벽 등반할 수 있게끔 예, 이 경사를 이용해서 이런 것도 너무 잘 해놨어요.
우와. 어, 그러네요.
아이들 놀면은 아이들만 요즘에 좀 안 내보내고 부모님들끼리 여기서 담소도 나누고.
예. 어. 공원이 보이는 view는 몇 동이에요?
백육 동에서 보시면 남동향으로 바라보는 라인 위로 조금 한 칠, 팔 층 위서부터는 확 트인 view가 보이는 것 같아요.
음. 음, 그러네요.
네네. 그래서 숲을 바라보고 있는 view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.
네, 알겠습니다.
여기 워터 놀이터 보시면 여기 물대포 쏘는 공간도 있고 저쪽에 이제 물 한 번에 이렇게 모아놨다가 확 이렇게 내려주는.
어, 어, 너무 재밌겠다, 애들.
예, 예. 어, 그래서 이런 거 너무 잘 해놨다. 그쵸?
어, 그러네요.
그러니까 아이들이 좀 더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늘어난 것 같아요.
어, 그러네요. 너무 좋다. 이천 자이더파크 전매, 전세, 월세 이렇게 매물이 다양하게 나와 있는데 대략적인 시세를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?
네. 팔사 같은 경우에는 여기 발코니 포함해서 한 사억 팔천, 사억 구천대였어요.
네.
근데 지금 프리미엄이 그냥 보통 시세가 한 삼천 정도 팔사 타입이 붙었거든요.
네.
팔사 에이 기준입니다.
네.
예, 그래서 지금 오억 초반대 정도 예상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.
네.
예, 그 다음에 이제 옵션이라든지 이제 프리미엄에 따라 상의할 수 있다는 점 감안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그 중에서 이제 그 인기 좋은 거는 설봉공원, 이 정면 바라보는 라인이 좀 인기가 더 있어서 그쪽에는 이제 사천까지도 형성이 되어져 있습니다. 저렴한 걸 찾는다라고 하시면 백일 동, 백일 동이 앞에 건물이 있어서 막혀 보인다고 생각들 하시는데요. 실질적으로 들어가시면 전혀 동간거리도 넓어서 전혀 답답하거나 이러지 않습니다. 분양가랑 비슷한 가격으로 거래할 수 있는 가격이고요. B타입이라든지 C타입은 상대적으로 좀 더 저렴합니다.
그러면 오구 타입은 최초 분양가랑 전매 현재 거래 가능한 금액이 얼마 정도 되는 건가요?
네, 여기는 그 전에도 한번 저희 방송을 보셨으면 제가 설명드렸을 거예요. 오구 타입이 조금 더 높게 형성이 되어져 있습니다. A타입 십오 층 기준으로 최초 분양가는 발코니 포함 삼억 사천 정도 됐었고요. 프리미엄이 오천 뭐 이렇게 형성이 되어져 있어요.
음, 매물은 좀 많이 나와 있나요?
아니요, 매물도 이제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. 손에 꼽을 정도예요. 그래서 십일월 이십이일 좀 자유롭게 볼 수 있는 기간이 되면 내부까지 좀 보시면 좀 소진이 많이 되지 않을까 예상합니다.
가장 인기 좋은 동이 어디라고 생각하세요?
아무래도 설봉공원 바라보는 라인을 제일 많이 찾아요.
어, 네.
백사 동, 백오 동, 백칠 동 뭐 이렇게 많이들 찾으시고요.
기존 동이랑 얼마 정도 차이가 나요?
프리미엄 삼천, 최대는 뭐 삼천오백, 사천까지도 차이 납니다.
어, 삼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 거네요.
네.
입주가 다가오고 있는데 거래 현황은 어떤가요?
구월달 같은 경우에는 자이더 파크가 좀 더 활발히 형, 저기 거래가 됐던 것 같아요. 한 전체적으로 한 열 개 정도 거래가 비쳤고요. 그 다음에 시월달에서부터 이제 저희가 대출이 좀 규제가 있었잖아요.
네, 어, 거래가 너무 힘들었어요.
그럼에도 네, 그래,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한 여기는 한 여섯 건 정도 거래가 됐더라고요.
오.
뭐 휴먼빌, 신한, 신한시크빌 다음번에 이제 얘가 거래가 되는 것 같아요.
음, 그렇군요. 근데 물량을 놓고 따지고 보면은 신한실크밸리나 휴먼빌은 물건이 되게 많이 나와 있는데 이제 한 여덟 건, 열 건 정도 된 거잖아요.
네, 그쵸.
근데 자이더파크는 없는 와중에도 여섯 건이 됐다는 거는 굉장히 많이 됐다고 볼 수 있겠죠.
그쵸. 뭐 퍼센트로 따지면 그렇고, 그 다음에 이제 거래가액.
어. 어.
거래가액으로 봤을 때는 얘가 최고가긴 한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이들 좋아하시는 아파트 브랜드라서 예, 그렇게 형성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.
네. 자이 거래하고 싶거나 더 자세한 물건 정보를 알고 싶다 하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?
주저하지 마시고요. 여기 우측에 보이시죠? 빌리브 부동산에 저희는 근무하고 있습니다. 이방사 이 호점이고요. 이천 아파트 분양권, 전매 모든 거래 다 도와드리고 있고요. 지금 입주하실 수 있는 전세, 월세까지 언제든 부담 없이 저희한테 전화 주시면 좋은 물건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번에는 중리 택지지구에 들어오는 아파트 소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이천에서 방구할 땐 이방사.